연구활동에 반드시 필요한 각종 실험의 위험으로부터 연구원과 연구재산을 지키고 재난을 예방하기 위해 노력하는 연구실의 파수꾼이 있습니다. 화재, 폭발, 부식, 중독 등 각종 실험의 특성에 맞는 안전점검을 시행하는 전문가. 연구실 안전전문가입니다.
SF 작품을 보면 괴짜 과학자들이 등장하곤 하죠. 상상을 초월하는 발명품으로 사람들을 놀라게 하거나 엉뚱한 실험을 해서 연구실을 잿더미로 만들기도 하는데요. 만약 그런 사고가 실제로 일어났다면 어떨까요? 아마도 수염이 까맣게 그을리는 것에서 끝나진 않겠죠. 연구실의 안전을 위해서 위험 요소를 미리 분석하고 대비하는 직업이 있습니다. 바로 연구실 안전 전문가입니다.
대학 연구실에서 연구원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연구실 안전전문가. 이 직업인은 어떤 일을 할까요?
연구활동 중에 이루어지는 각종 실험으로 인한 연구실 내 위험 요소를 발견하여 사고를 예방하고 안전한 연구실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안전교육을 실시하고 위험 분석에 대한 기술적인 지도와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대학이나 연구기관에서는 과학기술 분야의 연구 개발을 위하여 각종 실험과 실습을 하는데요. 이때 연구실 안전 전문가는 연구실의 종사자인 연구원의 안전과 연구실 내 각종 자원을 안전하게 지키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각 연구실에서 안전관리가 정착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일인데요. 연구실의 위험 요소를 발견하면 즉시 보완하고 개선하여 보다 쾌적한 연구실 환경을 조성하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각 연구실의 안전 담당자를 선임하기도 하고 연구원과 관련 직원들을 대상으로 안전교육을 실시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연구실 안전 전문가의 업무는 연구실 안전 환경 조성에 관한 법률, 즉 연구실 안전법에 따라 이루어지는데요. 실제 연구소에서는 어떤 위험 요소들이 있는 것일까요?
연구실에서의 위험 요소는 크게 기계, 전기, 화공, 소방, 가스, 생물안전 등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어느 곳에서나 일어날 수 있는 화재나 전기에 대한 안전 예방은 물론이고 연구실 내에서 실험에 이용하고 있는 장비에 따라 고압 전류나 가스를 이용할 수도 있고 위험한 화학약품을 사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사전에 충분한 교육으로 위험성을 미리 예방해야 합니다.
매일매일 스케줄을 정해 연구실을 살펴보는 연구실 안전 전문가. 안전점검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하는 실험은 어떤 내용인가요?
ICP 장비를 이용해서 정량 분석을 하는데 샘플을 산으로 전처리하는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 실험 과정 중에 뭐 보완해야 되거나 좀 위험 요소가 좀 있나요?
산을 이용하는 실험이기 때문에 조금 위험해서 산 보호 장갑의 보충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연구실 안 장비들은 겉보기엔 튼튼해 보여도 고압의 가스나 전력을 일시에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서 일반적인 상황에서 보다 높은 수준의 안전장치를 마련해야 한다고 합니다.
저희는 화학에 관련된 실험을 하고 있는데요. 실험에 사용되는 원재료 중에 불산의 경우 위험하거든요. 아무리 조심한다 해도 일반적인 생활 환경보다 여러 가지 위험에 노출되기가 쉽습니다.
연구원의 소중한 생명을 위협하는 연구실 내 사고. 연구실 안전 전문가는 연구원의 안전과 고가의 개발 장비, 연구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합니다.
매일 생활하고 실험하다 보면 위험한 상황이나 안전에 둔감해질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위험하지 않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안전관리자의 시선으로 다시 점검해 볼 수도 있고, 위험한 부분이 생기면 직접 얘기해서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깨끗하게 정비되어 있는 연구실에서 일반인들이 위험 요소를 발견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인데요. 하지만 대부분의 실험실에는 안전을 위협하는 요소가 많다고 합니다.
네, 실험실에서 많이 사용하는 것 중에 아세톤이라는 용매가 있는데요. 워낙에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위험을 못 느끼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사실 이 아세톤 용매는 그 화재가 발생하기 쉽고, 그리고 인체에 흡입할 경우 눈이나 호흡기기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어서 안전하게 보관을 하여야 합니다.
연구 종사자들이 아무 일 없이 일하고 있을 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일한 보람을 느낀다는 연구실 안전 전문가. 그가 생각하는 안전이란 무엇일까요?
사고가 발생하면 부상과 같은 인적 피해와 실험 데이터의 손실, 실험 장비 파손과 같은 물적 피해가 발생되며 이로 인한 정신적, 육체적 고통이 따르고 복구 과정 또한 시간과 비용이 많이 소요됩니다. 결국 안전 환경이 조성되면 쾌적한 환경에서 연구활동을 진행할 수 있어 더 좋은 성과를 통한 발전을 이룰 수 있으므로 모든 분야의 안전은 기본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연구실 안전을 위해 점검 업무와 행정 업무를 담당하고 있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라고 합니다. 잠재적 위험성을 미리 발견하고 그 개선 대책을 수립하기 위한 정밀 안전진단을 받아야 하는데요.
보통 그 연구실 안전 전문가는 그 법령의 이행 여부에 대해서 준수 여부를 확인을 하는 업무를 주 업무를 하고 있고, 안전 전문 대행 기관에서는 실험실의 위험 요소를 정밀 장비를 이용하여 측정하는 그런 정밀 진단에 대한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연구에 필요한 재료 중에는 화재나 폭발, 부식, 중독의 위험이 있는 화학물질이 많기 때문에 실험이 이루어지고 있을 때 안전점검을 하는 것이 필수인데요. 연구실 안전 전문가는 연구원의 안전과 연구자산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직업인입니다.
큰 재해가 발생하기 전 연관된 작은 재해가 29번, 그리고 사소한 사고가 300번 있다는 하인리히의 법칙. 안전사고란 그만큼 미리 예방하고 막을 수 있는 수많은 기회가 있다는 말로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작은 위험도 허투루 넘기지 않는 연구실 안전 전문가, 이 직업의 전망과 직업인의 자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에 대한 낮은 인식으로 위험한 일을 하는 것, 흔히 안전불감증이라고 하죠. 여러 사고를 겪으면서 안전에 대한 인식 개선의 필요성이 점차 높아지고 있습니다. 연구실의 안전을 담당하는 연구실 안전 전문가의 전망은 어떨까요?
네, 연구소에서 발생하는 안전사고는 소중한 과학기술 인력과 연구 성과는 물론 큰 재산 피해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예방하고 막을 수 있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안전에 대한 인식이 높아지고 관련 법령이 시행되면서 점점 안전관리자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 활동 영역 또한 넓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안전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모든 분야에 있어서 안전은 기본 요소이며 가장 중요하다는 인식을 갖는 것이 필요합니다. 즉, 안전한 연구실 환경에서 좋은 연구 성과가 나오고 그로 인하여 국가 발전에도 도움이 된다는 투철한 사명감이 필요합니다.
안전관리에 있어서 재해를 방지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무상의 재해에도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라고 합니다. 사람이 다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아무도 다치지 않았을 때 미리 예방해야 한다는 뜻인데요. 안전한 사회에 대한 필요성을 느끼시는 분이라면 연구실 안전 전문가의 길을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연구실 안전 전문가란 연구실 특성에 맞는 안전점검 및 정밀 안전진단을 수행하거나 연구실 안전에 관한 기술적인 사항을 지도하고 조언합니다. 연구실 안전 전문가가 되기 위해 필요한 자질, 직업에 대한 소명감과 투철한 안전의식이 필요합니다. 안전공학과를 졸업하거나 안전 분야의 기사 이상의 자격증을 소지하면 유리합니다. 연구실 내의 실험 공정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안전관리 업무의 실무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연구실 안전 전문가가 되는 길. 이공계 계열을 전공한 후 안전 분야의 국가 자격증을 취득하고 실무 경험을 쌓으면 전문가로서 활동할 수 있습니다.